네, 안녕하십니까. 박맹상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그 개인적으로 자유토론 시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유도서. 지정도서는 정해져 있고, 근데 지정도서가 마음에 안 들 때는 아, 참 그렇죠. 아, 이번 시간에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저는 자유도서 시간에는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정말 재밌는 책을 읽고서 얘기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저는 자유도, 자유도서를 상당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그 저는 개인적으로 아, 독서의 본질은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거워야 책을 계속 읽을 수 있어요. 방금 발표하신 선배님도 바위를 들어 올려라 저 두꺼운 책을 두 번이나 읽을 수 있었던 거는 즐겁기 때문이죠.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어떤 깨달음을 얻었거나 어떤 지식을 얻었거나 즐겁기 때문에 어, 읽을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읽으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어, 한 페이지도 못 읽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서. 그래서 제가 닫아놓고 어, 서재에 꽂아놓고, 제가 작년에도 어, 다시 시도해봤어요. 아, 이제 어느 정도 책을 읽었으니까 이걸 읽을 수 있겠지. 다시 꺼냈는데 여전히 한 페이지 이상을 못 넘어가겠어요. 그래서 재미없어서 다시 꽂아놨습니다. 근데 언젠가는 제가 책을 읽다 보면은 그 책이 저한테 재미있게 읽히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순간을 위해서 지금 서재에 고이 모셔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돈을 부르는 말버릇입니다. 아, 제가 책을 가져왔는데요. 돈을 부르는 말버릇인데 이게 돈에 관한 책이 아니고요. 어, 어, 기본에 관한 책입니다. 우리 마음에 관한 책이고요. 우리 행복에 관한 그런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되게 아주 재밌게, 어, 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어, 읽고서 한 달 내내, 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제 가방 속에 이 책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지하철에 앉아서 읽고 또 읽고 한 챕터 읽고 실행하고 그렇게 했던 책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책은 사실, 어, 좀 사연이 있는 책이에요. 제가, 어, 서점에 가서 이 책, 어, 서점에 가서, 어, 책을 읽었는데 돈을 부르는 말버릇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읽다 보니까, 어, 사이토, 이게 저자가 미야모토 마유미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기 전에 사실은 상위 일 퍼센트 부자의 통찰력이라는 책을 먼저 읽었습니다. 그래서 서점에 가서 쭉 돌아보다가 책 제목만 보고 이렇게 쭉 보는데, 아, 통찰력이라는 말이 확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찰력이라는 게 어떤 사물이나 사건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저 책을 끄집어 들었죠. 끄집어 들어서 상위 일 퍼센트 부자의 통찰력을 서점에서 다 읽고 제가 샀어요. 샀고 사서 또 저 책도 제가 한 달 내내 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계속 읽었던 책이에요. 계속 읽고 또 읽고. 그래서, 어, 사이토 히토리가 지은 책을 제가 다 샀어요. 서점에서. 그래서 부자의 관점, 부자의 운, 부자의 인간관계. 주로 어, 이분은 일본에서 개인 사업자로 납세액 일 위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운영하거나 그런 게 대기업이 아니고 개인이 사업해서 개인으로 납세액을, 어, 일본에서 일 위 한 사람이고요. 자산이 수조 원입니다. 본인의 개인 자산만. 그러니까는 어마어마한 부자죠. 어마어마한 대가고. 그리고 이 상위 일 퍼센트 부자의 통찰력을 읽으면, 어, 그, 어, 정말 고수다. 무림의 고수다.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 어, 김승호 회장님의 생각의 비밀을 읽어보면은 아, 이분도 정말 대단한 고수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김승호 회장님보다 더 무림의 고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이분이 쓴 책을 다 읽고서 이제 서점에 또 가서 이제 보는데 이, 이 책이 있는 거예요. 돈을 부르는 말버릇. 근데 읽다 보니까, 어, 미야모토 마유미가 사이토 히토리에 대해서 엄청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상위 일 퍼센트 부자의 통찰력 사이토 히토리에 열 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열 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이 미야모토 마유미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쓴 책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가 어떤 책을 이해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어, 어떤 저자가 마음에 들면 그 저자의 책을 다 사는 거예요. 다 사서 읽다 보면은 한 사람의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다 똑같아요. 어, 읽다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지 않아도 책을 통해서 그분의 생각을 다 흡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이토 히토리는 스승이고 미야모토 마유미는 제자입니다. 근데 스승의 책을 읽고서 이제 미야모토 마유미 책을 제가 서점에서 읽었어요. 읽었는데 이제 제자의 책이니까 그냥 한번 쑥 읽고서 어, 괜찮네 하고서 제가 다시 어, 꽂아놨어요. 꽂아놨는데 어, 갑자기 그런 생각이, 이 책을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와이프를 선물해야 되겠다. 제 와이프는 책을 그렇게 많이 읽지 않거든요. 그래서 책을 선물해주면 항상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어, 페이지도 두께, 두께도 얇고 글씨도 크고 중간중간에 삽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와이프가 읽으면 좋겠다 해서 샀어요. 사가지고 제가 주말에 가서 토요일 날 봐서 저녁에 가서 와이프한테 내가 오늘 서점에서 정말 좋은 책을 발견했다. 그래서 이 책을 다 읽고서, 어, 내가 와이프 너 주려고 이렇게 샀다. 그래서 줬어요. 주고서 저는, 저는 이제 서점에서 열심히 책을 읽었으니까 피곤했겠죠. 그래서 잠깐 낮잠을 잤어요. 낮잠이 아니고 저녁 시간에 저녁 먹고 잤어요. 그래서 한 열한 시쯤에 깼어요. 저녁 먹고 잤으니까 뭐 한 일곱 시, 여덟 시 잤으니까 열한 시간 많이 잤죠. 깨니까 와이프가 이 책을 다 읽었다는 거예요. <laughs> 다 읽었다는 거예요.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다 읽었대요. 그래서 어, 이게 그렇게 좋은 책이었나? 그래서 제가 이제 와이프는 다시 열한 시에 자고 저는 열한 시에 깼으니까 다시 또 이 책을 제가 다시 또 뺐어요. 빼고서 다시 처음부터 읽었죠. 읽었는데 맨 뒤에 와이프가 멘트를 남겨놨어요.
이렇게 좋은 책을 선물해준 신랑에게 감사합니다. 당신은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읽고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좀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감사하는 마음에. 어, 와이프도 이제 제 마음을 이해해 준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의미의 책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언어는 행복 언어와 불행 언어가 있습니다. 행복 언어는 간단하죠? 아, 즐거워. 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기쁩니다. 이런 게 행복 언어입니다. 그리고 불행 언어는 아, 짜증나. 아, 재수없어. 아, 나 뭘 해도 안 돼. 오늘도 꽝이야. 복수할 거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불행 언어예요. 그래서 행복 언어를 많이 쓰는 사람은 행복해지고 불행 언어를 많이 쓰는 사람은 불행해진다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책의 저자는 상당한 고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을 아주 쉽게 쉽게 풀었었어요. 중학생이 읽어도 이해할 수 있게 아주 쉽게 풀어 쓴, 풀어 쓴 거거든요. 정말 고수의 책입니다. 그래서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모두 이루어진다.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가 하는 말을 어, 가려서 써야 됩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처럼 행복 언어를 많이 써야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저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행복 언어를 쓰는 거는 우리가 식당에 들어가서 음식을 주문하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식당에 들어가서 아, 나 오늘 카레라이스 먹어야지 하고서 들어갔어요. 근데 종업원이 왔을 때 오므라이스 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나한테 오는 거는 오므라이스입니다. 그죠? 제가 비유적으로 말씀드린 건데 행복하려면 행복 언어를 많이 써야 행복해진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 시크릿에 나오는 끌어당김의 법칙하고 어떤 같은 의미예요. 우주에게 내게 좋은 기운을 보내면 좋은 기운이 나에게 돌아온다 라는 말을 저자는 자기 방식으로 아주 쉽게 쉽게 풀어 쓴 거죠. 그래서 한, 한, 아, 한 문장씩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행복 언어들을 지금 제가 앞으로 계속 제가 나열할 겁니다. 자, 어떤 일을 부탁할 때 후배한테 어, 보통 사무실에서 이거 해, 응? 이거 언제까지 끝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후배한테 얘기할 때도 행복 언어를 쓰는 거예요. 일 좀 부탁할 수 있을까? 고마워. 상사한테는, 상사나 아니면 지인들한테는 아, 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토론하고 선배님 같은 종업끼리 토론할 때도 그런 거예요. 아, 선배님 통해서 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말하는 자체가 바로 행복이에요. 이런 언어를 써야 된다 하는 거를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가 자기 마음속으로 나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난다. 다 같이 눈 감고 한번 본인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눈 감고 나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녁에 잠자기 전에 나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난다. 그럼 좋은 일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길을 가다가 휴대폰을 떨어뜨렸어요. 떨어뜨렸으면 보통 그러죠. 아, 재수없어. 오늘, 오늘 운빨 되게 사납네. 이렇게 얘기하면 그날 하루가 계속 망치는 거예요. 근데 휴대폰을 떨어뜨렸어도 이제 이렇게 말하면 휴대폰을 집어들면서 어, 다행이야. 액정이 안 깨졌네. 어, 나 운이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운이 풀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냥 떨어뜨렸는데 액정이 깨졌어요. <laughs> 그러면, 그러면 휴대폰을 집어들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휴대폰 산지 사 년 됐는데 바꿀 수 있겠다. 얼마든지 생각은 바꿀 수 있어요. 자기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나에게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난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해줘야 돼요. 자기 자신에게. 우리는 너무 칭찬에 인색하거든요. 너무 빡빡하게 인생을 살고 있어요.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자기 자신에게 항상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이제 가족들한테 선물하고 이제 회사 직원들한테 다 선물했어요. 선물하고 여기 나비 계신 선배님 몇 분 중에도 제가 어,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가족 중에 어, 처가쪽 식구들한테 제가 항상 선물을 하거든요. 명절 때 내려가서 항상 선물하는데 이제 큰형님이 계세요. 큰형님. 큰형님이 있는데 어, 진해에서 버스 운전을 하세요. 좀 힘든 직업을 가지고 계시죠. 근데 되게 쾌활하신 분이에요. 되게 재미있고 농담도 잘하시고. 근데 이분이 오십 대 중반인데 작년에 좀 갱년기가 왔어요. 갱년기가 와서 감기를 한번 앓으면 막 세, 세 달씩 앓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건강하시고, 어, 군대도 군에서 오래 하셔가지고, 어, 건강하신 분인데 몸도 되게 쇠약해지더라고요. 살도 많이 빠지시고. 그래서 아, 제가 이 책 너무 좋아서 이거 한번 사셨으니까 읽어보세요. 근데 그분이 제가 작년 구월에 선물하고서 십이월에 내려갔어요. 십이월에 또 이제 처가집에 내려갔거든요. 근데 그 형님이 저를 보자마자 두 손을 꼭 잡으면서 그런 거야. 박서방, 책 정말 고마워. 이 책 때문에 내가 보통 책을 안 읽는데 이 책을 읽고 내가 많이 변했어. 마음이 너무 편안하다는 거예요. 이 책을 읽고서. 그래서 버스 운전하면서 이분은 <clears throat> 책을 항상 갖고 다녀요. 그래서 동료들이 놀린대요. 그, 그 이름이 김동수거든요. 야, 김동수, 넌 그 조그만 책을 그래 못 읽어가지고 삼 개월 동안 들고 다냐 이렇게 놀린대요. <laughs> 이거 읽으면 한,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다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그 형님이 책을 겉에를 쌌대요. 하도 놀려가지고. 싸고서 그 책만 읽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는 여태까지 책을 읽은 적이 거의 없대요. 근데 제가 책을 선물하고서 그날 집에 돌아가서 할 일이 없어서 그냥 소파에 누워가지고 이 책을 읽었대요.